태그 매거진은 두 달에 한 번 잡지를 제작하고 있는 패션 잡지사입니다. 그곳에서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스타일리스트와 에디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패션예술계열의 패션 디자인 전공 이효빈입니다. 어려서부터 부모님이 패션 쪽에서 종사하고 계신 거를 많이 봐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패션에 관심이 갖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패션 디자인과라는 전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 브랜드 이름은 제 어려서부터 별명이 효미에서 따온 효미샵입니다. 그리고 주얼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아무래도 패션의 전공이고 패션에도 관심이 많았다 보니 남들과는 다른 액세서리를 시작하고 싶어서 새로운 디자인을 찾다가 제가 만들어서 해보자 하는 생각 때문에 주얼리 디자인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종사하고 계신 교수님들께 많은 팁을 배울 수 있다고 하기에 서예전 오게 되었습니다. 실무 위주로 수업이 진행된 것이 너무 만족스럽고, 그리고 직접 브랜드까지 가지고 계신 교수님들 아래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제 최종 목표는 헤어, 메이크업, 의상, 주얼리까지 한 번에 스타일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샵을 차리는 게 제 최종 목표이고, 서예전에서 필요 자격증과 실무 위주의 수업을 듣고 제 꿈에 한 발짝 다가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